안녕하세요. 인생의 복주머니를 채우는 시간입니다. 첫 번째 이야기, 조견오온 개공 구절입니다. 몸도 감정도 생각도 의지도 본래 텅 비어 있는 것이라고 말합니다. 나라는 건 고정된 게 아니고 변화하는 것이란 걸 생각하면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. 나를 이루는 모든 것이 흐르고 있으니 그 흐름 속에서 괴로워하지 말고 그냥 흘러가게 두자 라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. 그 모든 건 지나가는 구름일 뿐이다. 구름이 걷히면 그 자리에 맑은 하늘이 드러난다. 이 말이 왜 좋은지 아니? 우리 삶이 아무리 복잡하고 아프고 후회스러워도 결국 그 본래의 하늘은 흐려지지 않거든. 잠깐 가려졌을 뿐이야. 그러니까 애써서 되돌리려 하지 마라. 그냥 그 구름이 지나가도록 조용히 바라보면 돼. 그게 조견이야. 잘 살펴보는 것, 있는 그대로 보는 것. 우리 사람은 몸이 있고 느낌이 있고 생각이 있고 마음이 있어. 이걸 다 합쳐서 오온이라고 해. 그런데 이 오온이 모두 공하다는 말은 뭐냐면 딱 정해진 모습이 없고 계속 변한다는 뜻이야. 살다 보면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낄 때가 많아. 무릎이 시큰하고 잠도 예전처럼 깊이 오지 않고 어떤 날은 감정도 이유 없이 울컥해. 그런데 이럴 때 왜 이러지? 나 왜 이래졌지? 하며 괴로워하면 그게 더 힘들어져. 그런데 이 모든 변화는 그저 자연스러운 흐름인 거지. 몸이 변하고 감정이 흔들리고 생각이 뒤죽박죽일 때도 그건 나쁘거나 잘못된 게 아니라 그저 잠시 머물다 가는 구름 같은 거야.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 거울을 봤는데 눈가 주름이 더 깊어졌다면 늙었다고 속상해하기보다는 아, 그만큼 많이 웃고 울고 살아왔구나 하고 받아들이는 거야. 무릎이 아프면 왜 이렇게 됐지가 아니라 지금은 좀 쉬라는 신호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거지. 감정이 들쑥날쑥해도 내가 왜 이러지가 아니라 오늘은 그냥 마음에 이런 것들이 흐르는구나 하고 흘려보내는 거야. 근데 우리는 자꾸 이래야 해. 전처럼 돌아가야 해. 왜 이러지? 하면서 스스로를 괴롭혀. 너무 단단히 쥐고 있지 마라. 자꾸 쥐려 하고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속상해하고 감정이 흔들린다고 내가 왜 이러지 하고 걱정하고 기억이 잘 안 난다고 자책하고 그러면 마음은 더 조급해지고 불안해져.
하지만 그런 거 다 자연스러운 거야. 네 몸도, 마음도, 감정도 다 흐르는 물처럼 바뀌는 거니까 너무 붙잡지 마. 그냥 흘려보내면 돼. 이것도 지나가고 저것도 스쳐간다는 걸 알고 있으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져. 덜 애쓰게 되고 덜 조급해지고 덜 서운해져. 그리고 중요한 건 이런 통찰은 늦게라도 깨닫게 되면 삶이 정말 달라진다는 거야. 누군가 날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고, 뭔가 한 게 없는 것만 같아도 괜찮고, 심지어 예전처럼 활기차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 마음 깊이 받아들일 수 있어. 꼭 바다에 떠 있는 나무잎처럼 그냥 흘러가게 두는 거야. 내가 뭘 잘하고 못하고 기분이 좋고 나쁘고 그런 것들이 나를 결정짓는 게 아니니까. 그러니까 오늘도 마음이 조금 힘들다면 이 말 하나만 기억해. 지금 이 모습 그대로 괜찮아. 너무 애쓰지 마. 너무 애쓰지 마. 괴로운 감정도 몸의 변화도 그냥 잠시 머무는 손님일 뿐이야. 이걸 자꾸 떠올리면 마음 한켠에 고요한 평화가 내려앉아. 그 평화는 나이 들수록 더 깊고 단단해져서 누가 흔들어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 힘이 되어줘.